당근에서 팔고 카페에서 대방어를 사들인다고요? 이게 무슨 얘기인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시니어 라이프 비즈니스를 연구하는 최학희입니다. 가끔 보는 유튜버에는 이런 문구가 있었습니다. 당근에서 파는 당신. 여기서 말하는 당근은 당근마켓을 이야기합니다. 제가 최근에 지역사회에서 이런 경험들을 했는데요. 카페에 어느 날 아파트 카페를 보니까 방어회를 사다 드립니다. 저희 친정 부모님 식당에서 직접 뜬 방어입니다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저도 굉장히 그때 먹고 싶어서 주문을 할까 하고 댓글 하는 순간 마감이 됐고 그 속에는 이미 스물일곱 분이 저요 저요 저요를 했습니다. 그래서 구조를 보니까 이분이 직접 오면서 딜리버리해서 그것을 지하 주차장에서 전달하는 이런 구조였습니다. 대방어를 대신 사드리는 것은 지역사회의 카페 속에서 이야기되고 있었습니다. 최근에 집에 있는 시간이 늘어나면서 집에 물건들을 정리하고 아이들이 커가니까 이제 책을 정리했습니다. 그러면서 책장하고 그 어린이들이 좋아하는 Y책을 판매를 했는데요. 정말로 놀란 것이 당근마켓에 한번 해볼까라고 해야 된다는 얘기를 전해들었고 요번에 이제 처음으로 해볼까 하고 올리는데 올리자마자 너무나도 많은 사람들이 신청을 했고요. 저기는 오 분이라고 썼지만 실제로는 올리자마자 한 이, 삼 초 안에 한 여러 명들이 관심을 보였고 그중에 먼저 하신 분께 전달할 수 있는 그런 계기가 있었습니다. 이러한 당근마켓은 지역 인증이라는 것을 통해서 어느 지역인지를 확인하는 게 있는데요. 약 이 년 전에 제가 컨설팅하던 기업에서 직원들을 구인하던, 구인해 주던 경험이 있었습니다. 그때 당시에 제 기억으로는 당근마켓에서 구한 그런 분들이 굉장히 신뢰도 있었고 그래도 그나마 어느 정도 확인이 된 그러한 일자리였다는 것을 기억이 납니다. 이러한 것들이 가능한 것은 지역사회라는 것, 그리고 어, 지역 인증이라는 것을 통해서 어느 정도 신뢰를 확보한 그런 시스템이지 않았나 생각해 봅니다. 그런데 역시 예상대로 벌써 월 이용자 수가 천만 명을 돌파했다고 합니다. 단순히 중고거래에서 시작했는데 지역 주민 간의 연결로 이어지고 지역 생활의 교류의 장으로 확대되고 있는 서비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정리해보면요. 우리는 지역사회 속에서 나이가 들면서 더욱더 집중되고 이런 코로나 시대를 맞아서는 더욱더 집과 동네로 국한된 삶을 살게 됩니다. 이럴 때 우리에게 지역 주민이 주는 영향은 크고요. 그들에 대한 신뢰, 그들이 말하는 추천에 귀를 기울이게 되죠. 그런데 이런 것들을 예전에는 오프라인에서 어떤 마을회관이나 이런 곳에서 만나서 얘기하던 것들이 이제 온라인 소통 채널이 생긴 겁니다. 각 아파트라든지 네이버 카페라든지 밴드라든지 아니면은 당근마켓과 같은 이런 곳에서 지역 기반 소셜 채널을 통해서 우리는 믿을 수 있는 이웃이라는 가능성을 가지고 그곳에서 거래와 삶을 공유하는 시대가 되고 있습니다. 이렇게 지역사회에서 시니어들은 더 삶을 살아갈 수밖에 없는데요. 이전에 오프라인 기반에만 의존을 했더라면 이제 이러한 비대면 시대에는 굉장히 소외감을 느낄 수도 있고 만나지 못하는 어려움도 느낄 수 있었습니다. 근데 지금 젊은 사람들을 가만히 보면요. 온라인 소통을 통해서 오히려 더 지역사회 중심의 거래를 이뤄가고 있는 것을 우리는 엿볼 수 있습니다. 시니어들도 그 온라인에 한번 들어가서, 물론 지금 줌으로 하시고 이런 분들도 굉장히 늘어나고 있는데요. 아주 어렵지 않으니까 한번 이런 사이트에 올라가서 생활도 공유하고 그곳에서 지역 간의 온라인 커머스까지 한번 경험하는 이런 것들이 어쩌면 앞으로 우리가 살아갈 시대에 중요한 온라인과 오프라인이 병행되는 그런 삶의 모습이 되지 않을까 생각해 봅니다. 저는 더 나은 시니어 삶 공동체를 연구합니다. 감사합니다.